안녕하세요, 데이브입니다.
안녕하세요, 바이입니다. 大家好，我是 Vai. Hi, I'm Vai.
바이랑 영상 찍으면서 여러분이 바이에 대해 많이 궁금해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의 주인공은 바이!
예.
오늘은 바이랑 Q&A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이 몇 살이세요?
18살이에요.
18살이에요. 아, 그러면은 몇 년생이죠?
99년생이에요.
99년생이에요.
네.
저랑 10년 차예요. Little baby.
Yeah, baby.
응? <laughs> 그러면은 학생이죠?
네, 고3이에요.
고3이구나. 학교 많이 힘들어요?
에휴, 네.
공부 열심히 하고 있어요?
네.
네, 네. <laughs> 자두자 0216님께서 데이브님과 처음엔 어떻게 만났어요? 이거 내가 설명할까?
오케이.
그러니까 원래 바이한테 뱀에 왔는데 제 영상들 중국말로 번역해서 중국 사이트에 올려도 되냐고 물어봤어요. 그래서 오케이 했는데 갑자기 생각났어요. 그렇으면 그냥 같이 하면 어떨까 싶었어요. 그래서 만나서 같이 작업하기로 했는데 그때 발음 잘 짓고 있었어요. 맞지?
네.
근데 중국어까지 넣으면 어떨까 싶어서 출연시켰는데 바이랑 해서 반응 너무 좋아서 계속 같이 하게 됐죠.
네.
네, 그렇게 만나게 됐어요. 네. 내 영상 원래 많이 봤어요?
네, 한 2년 전부터?
오, 고마워. <laughs> 이제 그냥 거의 팀 됐어요. 저랑 바이랑 에리나 우리 크루. 나라신님께서 한국에 어떻게 오게 됐는지 궁금해. 일단 바이는
혼혈입니다.
혼혈이에요.
네, 저희 아빠는 한국 사람이고 엄마는 중국 사람이에요.
아빠 한국 사람이고 어머니 중국 사람이에요.
중국 사람.
저도 혼혈인가?
큐바.
어머니 쿠바 사람이고 아버니 페루 쪽이에요.
아,
네, 라티노. 근데 라티노처럼 안 생겼지.
완전 미국 같은데.
근데 바이는 어디서 태어났어요?
중국이에요.
중국에?
네.
중국 몇 살 때까지 살았어요?
3살까지? 네.
3살까지요?
And I went to Korean Gimhae for 2 years and New Zealand for 2 years, and I moved back to China for almost 5 years, and now, yeah, back to Korea again.
말이 <laughs> China, New Zealand, China again, and Korea.
Yeah.
Do you like it in Korea? Yeah, 행복해요?
Of course.
뭐가 제일 편해? 중국어, 영어, 한국어?
세 개 다.
뭐래? 한국말 그렇게 서투면서?
Okay, cut, cut. Chinese is the most comfortable for me, and then it's English and Korea. Korean. 讲中文的话，我是最最不错的，然后之后是英文，最后才是韩文。
Wow. 근데 바이는 언어 쪽에 정말 재능 있으신 것 같아요. 한국어 다 알아듣고 영어 speaking도 잘하고 중국어는 그냥 원어민.
<laughs> 아니 아니.
피탐넘님께서 Is learning Korean hard? 한국어 배우는 게 어려워요?
Not really.
그럼 왜 한국말 안 해?
Cut. Just cut.
PPNS123님께서 영어는 어떻게 공부했나요?
Cause I have been to New Zealand for almost 2 years and I learned English from TV.
Oh, you watch a lot of TV?
Yeah.
What TV, bro?
The rap channel.
Rap channel? <laughs> 랩 채널 뭔지 모르겠는데 뭐 있어?
Yeah.
힙합 채널?
Hip hop channel.
MTV?
I don't know.
랩 채널 뭐냐? BW벤지03님께서 What games do you play by? 무슨 게임 하냐고요?
StarCraft.
아직도?
Nuclear launch detected.
StarCraft 2.
아, 스타크래프트 2. 잘해?
못해. 완전 못해요.
친구들이랑 같이 해?
아니요, 그 맨날 AI만 놀아요.
Vai 이상형 뭐예요?
뭐가 좀 귀엽고 그리고 착하면 돼요. 뭐 그냥 뭐 학교에서 뭐 일진 그런 아니면 돼요.
모이 30109님께서 바이는 왜 그렇게 볼이 모찌모찌합니까? 원래 그렇게 귀여웠나요?
<laughs> 어,
<laughs> 패스?
야, pass, pass.
오케이. 왜 이렇게 조용하고 부끄러워요? <laughs>
어, <laughs> 어,
KMMKM0813님께서 데이브 첫 인상 어땠어요?
좀 키가 크고 그리고 friendly, kindly, 뭐 착한 형?
아니지만 고마워요. 그렇게 <laughs> 좋게 봐줘서. 아, 되게 소중한 동생이에요. Vai 가장 좋아하는 음식 뭐예요?
해장국?
해장국, 뭐 감자탕 이런 거?
네, 네, 감자탕 그런 거요.
네, 여러분, 우리 영상 같이 찍으면서 바이도 알아갔으면 좋겠어요. Vai 항상 출연해줘서 고맙고 정말 나한테 진짜 소중한 동생이에요.
와, 저도요. Bye.
<laughs> My little brother. 한국의 내 친동생 같은 동생이야.
Thanks, Dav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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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n't thank me, thank you. 네, <laughs> 네, 여러분 오늘도 데이브였습니다.
Bye.
감사합니다. 또 봬요.
감사합니다.